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리고요. 어, 많은 컨텐츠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포언니의 행복한 가을 부부학교 대표 한재원입니다. 오늘은요, 저 인간이 하는 얘기가 분명히 개소리인데 나는 힘들어요. 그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누군가를 만났는데 얘기를 해요. 너는 내가 볼 때 이렇고 저렇고, 너는 이런 행동이 잘못됐고, 이런 얘기를 해요. 얘기를 듣고 있으면 어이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다가 아무 말도 못하고 돌아와요. 어, 너 어, 그래? 라고 얘기 돌아오고 나면 후회가 되는 거예요. 분명히 걔가 한 얘기가 개소리예요. 개소리인데 아무 말 못하고 온 내가 너무 바보 같아서 속상하고, 그 개소리에 뭔가 답변해줄 말이 머릿속에서 지금 막 떠올라요. 그럴 때 너무 괴롭잖아요. 그 개소리에 왜 힘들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내가 그 인간 개소리에 왜 이렇게까지 힘들어야 되지? 그 인간하고는 다시 안 봐 라고 마음먹어도 힘든 그 마음을 여러분들 가눌 길이 없는 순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그 사람의 개소리에 내가 아무 말도 못했던 이유는 여러분 단순합니다. 너무 어이없어서. 그 당시에 내가 그 말을 받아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여러분 말을 못 하시고 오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가는 개가 멍멍멍 하고 짖는다고 우리가 거기다 대고 멍멍멍 같이 짖고 오진 않잖아요. 그런 원리예요. 개가 짖는다 그래서 나도 같이 개처럼 짖고 오진 않는다는 거죠. 일단 이 한 가지를 염두에 두시면 되고요. 두 번째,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 마음을 들여다봐야 돼요. 내가 그 소리가 혹시 진실일까봐 두려워하고 있진 않은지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그게 아니야 라고 말하지 못한 거에 힘들어 하신다면 그건 개소리에 반응하시는 거거든요. 개소리에는 우리가 반응하지 않는다는 첫 번째 원칙을 갖고 그 사람에게 해명할 필요는 없다는 걸 두 번째로 갖고 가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내가 그 말이 진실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셔야 돼요. 그래서 누가 저더러 음 뭐라 그럴까요? 넌 굉장히 이기적이야 라고 말을 했다면 저는 이기적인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건 개소리가 아닌 거예요. <laughs> 저한테는. <laughs> 어쨌거나 이기적인 부분이 없는 인간이 없다는 걸 저는 받아들이기 때문에 누군가 저한테 이기적이라고 얘기했다 그래서 제가 화가 나진 않아요. 왜? 내가 이기적인 부분도 있음을 내가 아니까. 근데 만약에 저더러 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너는 쓰레기 같은 인성을 가졌어 라고 얘기한다면 그거는 제가 분명히 아니거든요. 저는 쓰레기 같은 인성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는 또 반응하지 않을 거예요. 왜? 저한텐 전혀 그런 구석이 없는 걸 제가 알거든요. 쟤는 몰라도 나는 알기 때문에 그 개소리가 그냥 멍멍멍으로 저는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말에 정말 화가 나는 건 내가 그런 부분을 갖고 있다고 내 스스로 의심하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확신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화가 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계산에 넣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런 면이 없음을 내 스스로 확신하시는 것을 세 번째로 삼으셔야 될 것 같아요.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기본적인 심리는 어떤 거냐면, 그 가스라이팅을 하는 대상한테 내가 사랑받고 싶다라는 기본적인 전제가 깔려 있어요. 저도 가스라이팅을 당해봤고 친한 친구에게. 그래서 그 제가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시절을 보면 그 친구한테 사랑받고 싶었던 기본적인 마음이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친구가 나를 사랑하고 있다고 잘못된 믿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대상이 여러분들 보면은 가까이 있는 대상이지 멀리 있는 사람이건 나하고 가깝지 않은 대상한테 우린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아요. 엄마한테 당하거나 남편한테 당하거나 형제에게 당하거나 친구에게 당하거나 아니면 가까운 뭐 무당한테 당하거나 아니면 목사님에게 당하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종교적인 부분에서도 가스라이팅 당하시는 분 많아요. 어? 누구 특정한 종교를 얘기하는 것뿐이 아니고는 가깝다고 여기고 나를 생각한다고 믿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당해요. 이 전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에게 부당한 것을 요구하거나 나에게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어, 요구한다거나 부당한 것, 또는 칭찬은 작게 하고 야단은 크게 칩니다. 조금 주고 많이 야단쳐요. 많이 가져가려고 그래요. 그리고 많이 가져가고 굉장히 조금 주면서 자기는 굉장히 많이 준다고 얘기하면서 줘요. 내가 주는 것은 굉장히 큰 거고 네가 나한테 준 것은 굉장히 보잘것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너의 것은 소중하지 않고 내 것은 소중하다고 얘기해요. 그렇게 하는 대상이 있는지 여러분 돌아보세요. 그 대상이 굉장히 가까운 사람들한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개소리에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그 사람한테 사랑받고 싶기 때문인데, 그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를 외부적인 요인에서 찾고 있는 나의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외부적인 외적인 사람들한테, 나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에 목말라 하고 있진 않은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과 사랑을 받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지 않은지, 그것을 이용하는 대상이 누군가 반드시 생긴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본인의, 본인을 위하는 사랑과 본인을 인정하고자 하는 욕구를 내 스스로 채워갈 수 없을 때는 이런 가스라이팅 당하는 위험이 항상 놓일 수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개소리가 힘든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그걸 없앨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개가 옆에서 짖는다고 멍멍멍 한다고 같이 멍멍멍 짖지 않는다는 거. 두 번째, 개가 짖는다고 개한테 우리는 변명하지 않아요. 그게 아니라고 말해줄 필요가 없어요. 우리 말을 알아듣지 못할 거거든요. 세 번째, 내가 그 말을 혹시 진실로 믿고 있지 않은지에 대한 점검, 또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내가 너무 외부적인 부분에서, 외적인 부분에서, 외부에서 사랑과 인정을 목말라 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나를 스스로 먹잇감으로 던져주고 있는 건 아닌지 나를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 번째와 네 번째가 일맥상통하는데, 내가 내 스스로 의심하고 내 스스로 확신할 수 없다면 그 개소리에 흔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확신을 갖고 여러분을 믿어주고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을 게을리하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그 개소리에 힘들지 않을 수 있거든요. 감사합니다.